불을 켜요. Lights on. 꺼져 있어요. Off.
수호 잘 서 있네. 시계, 시계.
시계, clock.
똑딱, 똑딱, 시계. 어구, 잘하네.
숫자 세기 너무 재밌어. 하나부터 함께 세봐요. 1, 2, 3, 4, 5, 6, 7, 8, 9, 10. 재미있는 숫자 세기 다시 해봐요. Counting, counting, counting is such fun. Count with me, let's start with number 1. 1, 2, 3, 4, 5, 6, 7, 8, 9, 10.
어이쿠, 어이쿠.
Wasn't that the best? I'd love to count again.
<laughs> 수호야, 맛있어? 시계 맛있어요? 시계는 무슨 맛인가?
시계 맛이에요.
너 서 있기 지금 힘들지? 수호 진짜 잘 서 있네. 바쁘다, 바빠.
시계, clock.
어이쿠. <laughs> 막 바들바들 떨어.
서 있으면서?
어, 어.
힘들어가지고?
아니, 막 쓰러질까봐 이게 중심 잡기가 힘든 거야, 이게.
어. 그지, 아무것도 안 잡고 있는데 살짝 저거만 잡고 있는데.
어, 저기에다 힘을 지금 싣고 있어갖고. 어쿠. 우리 수호 잘 서 있네. 수호야. 뭐야, 그거? <laughs> 엄청 떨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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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수호야, 앉을까? 앉을까? 다리 안 아파? 수호 앉아, 힘들면. 아이고, 아이고, 앉았다. 어이구, 잘했네. 수호야, 잘했어. 어이구, 잘 누른다.
ABC 라디오입니다. This is
수호야, 이것 봐, 이것 봐.
켜져 있어요. On. 불을 꺼, 불을 켜요. Lights on.
<laughs> 아이고, 잘한다.
ABC 라디오입니다. ABC 라디오입니다. This is Alphabet Radio. A B C D E F G H I J.
어이구, 잘해.
ABC 라디오입니다. This is Alphabet. 꺼져 있어요.
<laughs> 아이고, 잘하네.
Off. 불을 켜요. Lights on.
바빠, 바빠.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막.
<laughs>
어이구, 잘한다.
ABC 라디오입니다. This is Alphabet Radio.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X Y and Z.
후라이 아저씨, 어디 가실라고요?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즐거운 ABC 우리 함께 부르자.
후라이 아저씨.